완성해야 하는 홍명보 감독의 고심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경기 결과를 가져오는 게 우선이지만 뭐 될 수 있으면 제가 골을 넣어서 이기는 경기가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내일 새벽 세 시부터 제이 텔레비전을 통해 대표팀의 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 도전의 순간을 중계방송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화영입니다.
여름의 세 번째 절기 망종인 오늘 한낮에는 덥겠습니다. 낮 동안에 경북 김천이 삼십 도, 서울과 계룡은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아침에 일부 내륙과 산지는 한 자릿수로 내려가 선선한 만큼 당분간 내륙 지역은 기온의 일교차가 십오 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겠습니다. 또한 오후에 경기도와 강원도, 충북과 전남, 경상도와 제주도에서 오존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짙어져 곳곳에 오존주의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현충일 연휴에도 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연휴 기간 전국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 제주도는 토요일부터 일요일 사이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화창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칠 도, 청주, 대전, 전주, 광주가 이십팔, 강릉과 대구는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구삼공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지하철 화재 발생 시 대피 요령 알려드립니다. 지하철 화재 발생 시 비상연락장치를 통해 승무원에게 화재 사실을 알리세요. 비상연락장치는 전동칸 양 끝 노약자석 옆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이나 스크린도어가 자동으로 열리지 않으면 수동으로 문을 여세요. 비상핸들, 코크는 출입문 옆 벽이나 출입문 근처 좌석 하단부에 있습니다. 수동 레버가 작동하지 않는다면 비상용 망치나 소화기로 유리창을 깨고 탈출하세요. 유리창에 모서리를 내리쳐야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수건, 티슈, 옷소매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비상구로 신속히 대피하세요. 지상으로 대피가 어렵다면 전동차 진행 방향 선로를 따라 대피하세요. 대피 요령을 숙지해 안전한 일상을 지켜주세요.
해가 넘기도 힘들었다.